강연의 마지막을 제가 뭘로 물어보냐면, 여러분 우리 아이들 행복하나요? 그 물어봅니다. 예, 많은 부모님들이 네, 잘 하십니다. 영양 공급이나 그리고 학업 성취도 면에서는 뭐 거의 최고 수준입니다. 행복지수를 연구해본 결과 꼴찌가 나왔습니다. 학교에서 행복하냐? 했더니 불행하다고 말한 지수가 우리나라 아이들이 일 등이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왜 이렇게 행복도가 낮게 나올까요? 우리 부모들이 우리 자녀들과 진지한 대화를 해봤나요? 너가 아쉬운 게 뭐가 있냐? 하면서 그냥 넘기지 않았나요? 가장 먼저 우리 아이들이 진짜 행복한가 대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뼈아대 고영성 작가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부모공부 첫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나눠볼 이야기의 주제는 우리 아이들 정말 행복한가입니다. 어, 저도 두 아이의 아빠입니다. 어, 지금 초등학교 이 학년 아홉 살 딸 있고요. 그리고 네 살 아들이 하나 있습니다. 어, 제 스스로에게도, 어, 던지는 이제 질문입니다. 제가 이제, 어, 부모, 부모님 대상으로 강연을 하다 보면, 지금은 제가 이제 비즈니스 하는 것 때문에 강연을 거의 이제 안 하고 있긴 한데, 한동안 제가 부모님 대상 강연을 정말 많이 했습니다. 근데 강연의 마지막을 제가 뭘로 물어보냐면, 여러분 우리 아이들 행복하나요? 그 물어봅니다. 아, 그러면 대답 어떻게 할까요? 예, 많은 부모님들이 만, 뭐, 네, 잘 하십니다. 예, 거의 대부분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대답을 들어보면 어느 정도 그래도 요즘 아이들 행복하다. 어? 또 우리, 우리 때 얼마나 힘들었냐. 근데 우리 아이들 뭐 아쉬운 게 뭐가 있냐. 어? 그런 생각을 좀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행복하다고 생각하는데, 오늘은 과연 우리 아이들이 이제 행복한가? 그것들을 이제 통계를 중심으로 한번 <laughs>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우리 아이들이 그 OECD 기준으로 볼 때, 음, 그 신체 발달이나, 어, 영양 공급이나 그리고 학업 성취도 면에서는 뭐 거의 최고 수준입니다. 음, 아이들 공부도 많이 시키고 있고요. 에, 아주 먹을 것도 잘 먹이고 있고, 어, 성장도 잘 시키고 있습니다. 그렇죠? 부모님들 되게 열심히 지금 우리 아이들 잘 키우고 있습니다. 그건 사실입니다. 그럼 행복해야죠. 그렇죠? <laughs> 아, 그런데 그 우리 아이들을 그 삼십 개국 중심으로, 어, 그 행복지수를 연구해본 결과 꼴찌가 나왔습니다. 행복도 꼴찌. 음, 여기 이제 대상은 십일 세, 십삼 세, 십오 세였습니다. 꼴찌가 나왔고요.
그리고 그, 그 PISA 아시죠? 어, 국제학업 성취도 평가. 우리나라가 이제 PISA 점수가 매우 높습니다. 거의 최상위권이죠. 거기서가, 거기서, 음, 어떤 학업 성취도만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질문합니다. 설문조사를 합니다. 그중에 이제 육십 개국 대상으로, 음, 물어봤습니다. 그 학교에서 행복하냐? 했더니, 그러니까 불행하다고, 음, 말한 지수가 우리나라 아이들이 일 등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학교의 행복도 지수가 우리나라가 꼴찌로 나온 것이죠. 오이시디에서는 아동 결핍 수준도 평가를 하는데요. 스물세 나라를 대상으로 십칠 세 미만 아이들을 대상으로 합니다. 거기서도 우리나라 꼴찌가 나왔습니다. 어, 이상하죠? 아동, 우리 아이들 결핍, 결핍이 없잖아요. 근데 이 아동 결핍은, 결핍 수준은 어떤 식습관이나 영양만 측정하는 것이 아니다. 영양 결핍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당연히 그것도 있지만, 어, 대인관계, 여가생활, 이런 것도 다 평가를 합니다. 음, 그러니까 얼마나 친구들을 초대했냐, 어, 혹은 야외 장비가 얼마나 있냐, 뭐 여러 가지 사회 그 자기의 공동체 이벤트에 얼마나 참여를 하냐 등등등. 어, 그야말로 아이들이 여가를 즐기고 생활하는 대인관계에 관련된, 어, 것들을 이제 평가를 합니다. 예, 거기서 우리나라 아이들의 점수가 아주 형편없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동 결핍 수준이 OECD 스물세 개 나라 중에 우리나라가 이제, 어, 꼴등이 됐는데요. 음, 이러한 통계들을 볼 때 본다면 과연 우리나라 아이들, 우리 아이들, 우리 지금 키우고 있는 아이들이 행복한가에 대해서 행복하다 라고 감히 말할 수는 없다는 생각이 어, 듭니다. 그러면 우리 아이들이 왜 이렇게, 어, 행복도가 낮게 나올까요? 네, 당연히 일 순위는 학업 스트레스입니다. 예. 아, 그 학업 스트레스 조사 스물아홉 개 나라 중에, 예, 당연히 우리나라의 학업 스트레스 지수는 일 등입니다. 평균이 약 삼십 퍼센트인데 우리는 오십 퍼센트 예, 육박했습니다. 여러분 이제 학업 스트레스는 얼마나 이게 치명적일 수 있냐면, 영국에 실시했던, 음, 연구하면 그 청소년들이 이제 자살을 하잖아요. 어, 자살하는 동기를 여러 다각도로 연구를 했습니다. 예, 그 원인 중에, 예, 압도적인 것이 학업 스트레스였습니다.
어, 우리나라는 지금, 어, 우리 아동, 음, 자살률이, 어, 뭐 일 등은 아닙니다. 어, 상위권이긴 한데 중요한 건 계속 이제 늘어나고, 이제 늘어나고 있는 추세거든요. 어, 한 천 명 중에 우리 아동들, 우리 아이들 천 명들, 천 명 중에 이제 우리 초등학생 포함입니다. 천 명 중에 한 스물다섯 명 정도가 약 평균적으로, 어, 자살할 마음을 갖고 있었고요. 그 중에 한 약 사분의 일 정도가 실제로, 어, 실제로 자살 시도를 한 걸로 나왔습니다. 천 명 중에 한 일곱 명, 여덟 명 정도가 실제 자살 시도를 한다는 거예요. 얼마나 심각합니까? 네. 이 추세는 이제, 음, 더 늘어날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 예. 우리 초등학생 아이들이. 음, 그리고, 아, 그, 부모님과 함께 하는 시간, 부모와 함께 하는 시간도 연구를 해봤더니, 예, 우리나라 이것도 꼴등이 나왔습니다. 부모님과 함께하는 시간이라 하는 것은, 음, 그냥 같은 공간에 있는 거를 얘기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같은 공간에 아빠는 스포츠를 보고 있고 엄마는 밥을 하고 있고, 어, 아이들은 스마트폰을 하고 있다. 이건 함께하는 시간 아니죠. 함께하는 시간은 같이 대화를 하고 교류를 하고 같이 독서를 하고 같이 놀이를 하고 등등 뭔가 교류가 있는 상태의, 상태를 말합니다. 그게 우리나라에서는 한 시간, 평균적으로 한 시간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우리 학생들, 우리 아이들. 아, 근데 이제 연구, 이게 OECD, 이것도 오이시디인가요? 네, 오이시디군요. OECD 회원국들은 평균적으로 두 시간 반 정도 된다고 합니다. 어, 아이들은 학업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데 학교에서도 행복하지가 않고, 어, 집에서도, 어, 부모와 같이 있지만 실질적인 교류를 하지 못하고 한다 하더라도 대부분 이제 공부를 하거나 아닌 경우에는 이제 아이들이 거의 이제 학원을 전전하면서 다니고 있는 것이죠. 그렇죠? 음, 근데 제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무엇이냐면, 음, 우리 아이들이, 아이들의 행복도를 측정하는 많은 통계들과 어머니들이, 부모님들, 특히 부모님들이 우리 자녀들의 행복도를 생각하는 것과 괴리감이 상당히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물론 부모님에 대한 설문조사는 이제 그게 없지만 제가 강의를 하면서 느낀 거는 부모님들이 아주 쉽게 우리 아이들이 행복하다고 말을 하더라고요.
근데 그럴 수도 있겠죠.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아이들 같은 경우는 영양 상태였는지 신체 발달이라든지 학업 성취도 같은 경우는 매우, 어, 최상위, 전 세계 최상위에 속하고 어느 누구보다 우리 부모들은 자녀에 대해서 시간을 쏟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 돈과 시간을 쏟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으니까요. 그런데 우리가 그런 과정 가운데 진짜 아이들의 마음을 알고 있는 걸까요? 혹시 부모의 과도한 기대 때문에 아이들이 힘들어하는 거 아닐까요? 학교에, 학교에서 벌어지는 엄청난 경쟁 분위기 속에 아이들이 힘들어지, 힘들어하고 있는 거 아닐까요? 그런 것들을 굳이 그냥 얘기만 안 하고 있을 뿐이지 않을까요? 아니면 정말 우리 부모들이 우리 자녀들과 진지한 대화를 해봤나요? 너가 아쉬운 게 뭐가 있냐? 하면서 그냥 넘기지 않았나요? 네가 이렇게 공부해서 앞으로 뭐 하겠어? 어? 네가 어, 좋은 대학 안 나오면 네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남으려고? 라고 하면서 아이들의 마음을 무시하고 있지 않나요? 한번 생각해보자 하는 것이죠. 우리가 앞으로 부모 공부, 부모로서 공부를 해야 될 때 가장 먼저 우리 아이들이 진짜 행복한가 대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통계와 연구들은, 상황들은 그렇지 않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부모가 보통 자식을 잘 안다고 과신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 부부관계도 <laughs> 오랫동안 같이 사, 살아도 남편, 부인 그 속 모를 때 많잖아요. 예, 자식들 마음 모르는 부모가 훨씬 많을 겁니다. 음, 그래서 어, 이 강의를 듣고 있는 분이 부모님이시라면 음, 우리 아이들과 대화를, 대화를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실제로 우리 이제 미취학 아동 같은 경우는 뭐, 뭐 아주 좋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워낙 이렇게 잘 우대해 주니까. 애들은 이제 유치원서부터 이제 뭔가 유치원이나 여섯 살 때부터 슬슬 여섯 살 후반 때부터 슬슬 뭔가 이제 공부를 하기 시작하면서 <laughs> 초등학교 들어가면서 이제 많이 힘들어지는데 우리 아이들하고 대화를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의 이 시간은 매우 다시 돌 수, 다시 올 수 없는 매우 중요한 시간이잖아요. 그 아이한테 되게 유일한 시간입니다. 다시 어린 시절은 돌아오지 않아요. 어, 멋모르게 유치한 마음으로 어? 마냥 놀고 싶어하는 그런 시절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 시간을 우리 부모가 부모라, 부모라는 이름으로 뺏고 있지 않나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또 하나, 우리 아이들이 조금은 더 행복하면서 무언가를 배워나갈 수 없을까요? 음? 그렇게 하는데 우리가 자녀를 생각한다면 그렇게 만드는데 우리가 시간을 쏟는 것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요? 라는 생각이시죠. 생각이죠. 그래서 오늘 혹은 이번 주 주말 혹은 이번에 추석 때 우리 자녀들하고 좀 진지한 얘기를 많이 했으면 좋겠고, 그러나 물론 신뢰 관계라는 게 뭐 이렇게 한번 얘기하자 해서 애들이 얘기가 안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속적으로 좋은 관계를 만드는 게 중요한데, 만약에 그렇지 못한다면 이번 기회에 어, 자녀들과 같이 좋은 시간을 보내면서 마음의 벽을 허, 허시고 아이들의 이 진심, 진심 마음, 허심탄 진실된 마음을 한번 들어줄 필요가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어, 설문조사이긴 하지만 음, 이 조사를 할 때 불행하다 어, 라고 적기보다 집에서 학교에서 행복하다 어, 라는 것에 이렇게 체크를 할 수 있는 대한민국 아이들, 우리 자녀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